안녕하세요^^ 아바다 카포에라 부천센터의 멜란시아입니다^^ 오늘은 조금 심각할 수도 있는 주제인데요^^ 마침 얼마 전에 저한테 도장 깨기 신청이 있기도 했어서 카포에라 하면 항상 논란이 되는 카포에라의 실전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뭐 그냥 카포에라는 실전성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인터넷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카포에라 하면 실전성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냥 별 논리 없이 그런 말을 하시는 분도 있고 나름 이런저런 논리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글들을 잘 보다 보면 아, 이 사람은 카포에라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냥 인터넷이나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그런 카포에라의 모습만 보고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키보드 워리어들의 생각이 아닌 실제로 카포에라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카포에라를 가르치고 있는 사람으로서 카포에라의 실전성에 대한 여러 가지 제 생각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카포에라를 한 지 십칠 년 정도 되었고요^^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언급되는 이야기들만 좀 추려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이 커서 맞추기 어렵다^^ 카포에라의 큰 동작이 회전 발차기나 또는 아크로바틱만 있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꽤 많으신데, 동작이 큰 기술들만 있는 게 아니라 어, 간결하고 날카로운 기술들도 많이 있습니다^^ 카포에라도 다른 타격계 무술들과 똑같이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 같은 직선적인 발차기들도 다 있고요^^ 잽, 훅, 어퍼 공격에 무릎, 팔꿈치, 심지어 박채기 공격까지 다 있습니다^^ takedown 기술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기술들이 기술 체계상에만 있는 게 아니라 평소 대련 때, 대회 때 실제로 다 사용을 합니다^^ 다만 카포에라는 무술적인 요소와 춤적인 요소가 같이 있다 보니까 조구를 할 때 이런 직접적인 기술들만을 사용해서 하진 않습니다^^ 적절히 잘 조화가 되게 사용을 하죠^^ 그리고 조구 종류에 따라서 다 다르기도 하고요^^ 하지만 실제 싸움이라고 할 때는 이런 춤적인 요소가 있는 큰 동작들보다는 격투에 적합한 간결한 기술들만 사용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동작이 크다라고 하더라도 타이밍이 맞고 속도가 빠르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둘째, 특이한 스텝과 큰 동작들 때문에 체력 소모가 크다.
체력적인 문제는 제가 예전에 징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체력은 어떤 종목의 문제가 아니라 지극히 본인 자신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유에프씨만 보더라도 오 라운드까지 가도 체력이 좋아서 움직임이 좋은 선수가 있고 일 라운드 만에 체력이 방전이 되는 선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 라운드 만에 체력이 방전되는 것만 보면 종합격투기는 어, 실전적이지 못한 게 아닌가요? 그렇진 않죠. 체력이 아무리 좋은 선수라고 하더라도 페이스 조절을 잘 못했거나 또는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카포에라도 마찬가지예요. 조구를 할 때 본인 페이스 조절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물론 그에 앞서서 트레이닝을 통해서 체력을 올려놔야 되고요. 그리고 카포에라는 무술적인 부분으로만은 설명할 수가 없는 종목이에요. 춤적인 요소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같이 봐야 합니다. 무술적인 요소로 보면 체력 소모가 크다? 그건 분명히 비효율적인 무술이에요. 그럼 춤적인 요소로 보면 춤이라고 하는 건 효율적인 춤, 비효율적인 춤으로 나뉘지 않아요. 체력 소모와 관계없이 멋있고 아름답고 즐거운 게 춤이니까요. 그리고 카포에라는 운동이기도 하기 때문에 운동적인 요소로 보면 체력 소모가 크다라는 건 그만큼 운동 효과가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 실전이라는 상황을 생각을 해본다면 실전에서는 춤으로 위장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춤적인 요소가 배제가 되겠죠. 그렇다면 거기서 체력적인 문제가 조금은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셋째, 실전성이 없기 때문에 카포에라를 베이스로 한 mma 선수가 없다. 네, 적긴 하지만 있긴 합니다. 카포에라를 베이스로 한 선수 중에 마커스 아우렐리우라고 하는 유명한 선수가 있죠. 유튜브에서도 이제 자주 볼 수가 있는데 어, 카포에라에 대해서도 어, 화제가 됐었습니다. 일단 이 선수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어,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카포에라를 베이스로 한 종합격투기 선수가 많이 없을까에 대해서 여러 생각들을 한번 해봤는데, 흔히 타격무술 중에 최강이라고 불리는 무에타이랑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무에타이를 배우러 가는 사람들은 보통 어, 난 강해지고 싶어, 싸움을 잘하고 싶어, 이런 분들이 주로 배우러 가는데, 카포에라를 배우러 오는 사람들은 보통 우와 저거 멋있겠다, 재밌겠다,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주로 배우러 오세요. 즉 무에타이랑 카포에라랑 유입되어 오시는 분들의 성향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게다가 무에타이는 격투 자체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면 카포에라에서의 격투는 여러 요소들 중에 하나입니다. 카포에라를 하는 사람들은 보통 상대방과 싸워서 이기고 하는 그런 강함만을 추구하진 않기 때문에 엠엠에이의 출전에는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카포에라의 이런 격투적인 부분에서의 실전성을 증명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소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카포에라 단체들마다 성향이 조금씩 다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건 다른 전통 무술들도 마찬가지인데 mma 무대에 서기 위해서는 본인의 무술을 mma의 상황, 환경에 맞게 변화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엠엠에이에서의 주짓수는 되게 필수적인 요소인데 주짓수 대회에서의 주짓수랑 엠엠에이에서의 주짓수는 조금 다르죠. 상황, 환경, 룰이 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변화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보통 전통 무술들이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전통 무술들이 엠엠에이에서 좋은 성적을 못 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넷째, 실전성이 없으니까 배울 필요가 없다. 사람들이 무술을 하는 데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싸움을 잘하고 싶어서 배우는 사람도 있지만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의 개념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재밌어서 즐겁고 건강한 본인 취미생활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무술을 통해서 파이터가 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럴 필요도 없고요. 실전성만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공부를 잘하는 게 학생의 본분이라면 그럼 공부를 못하면 그 학생은 학생으로서의 가치가 없는 건가요? 카포에라는 단순히 무술로만 볼 수도 없고 그래서 애초에 실전 무술을 지향하지 않습니다. 물론 실전성이 있는 기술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실전 무술을 지향하진 않아요. 뭐 실전 무술을 표방하는 그런 무술들처럼 막 강함 이런 거를 추구하진 않습니다. 카포에라는 그냥 카포에라예요. 카포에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실전 실전 얘기하시는 분들께 묻고 싶은 게 본인이 현재 배우고 있는 무술 또는 격투기를 정말 실전성 하나만 보고 배우시는지, 정말 재미가 하나도 없는데 실전성 하나만 보고 배우시는 건가요? 아마 실전성을 보고 시작을 하셨을진 몰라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재밌으니까 계속 배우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 무술의 실전성을 얘기하시는 분들을 보면 실전은 mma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사람마다 생각하는 실전이라는 개념이 다 다르고 무술마다 상정해 놓은 실전이라는 상황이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한테는 학교에서 생길 법한 어, 주먹 다툼들이 실전일 수 있겠고, 여성분한테는 괴한이 덮치는 상황이 실전일 수 있겠고, 경찰한테는 범인을 검거하는 상황, 특수부대원들은 어, 적진에 침투했다가 적과 조우하게 되는 상황이 실전일 수 있겠죠. 일단 엠엠에이도 룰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종목, 장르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엠엠에이에 적합한 무술이 있고 적합하지 않은 무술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모든 무술들을 다 잘 알진 못하지만 예를 들어 보자면 크라브마가에서 하는 나이프 디펜스나 흉기 디펜스 이런 거는 링 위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리고 아이키도 같은 경우에는 검이 있다라는 개념하에 하는 체술이죠.
이것도 링 위에서 글러브 끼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카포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워서 이기는 거 이전에 무술 수련을 지키지 않기 위해서 춤으로 위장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었고, 그렇게 발전을 해오면서 현재의 카포에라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면에서 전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무술들이 다 저마다의 실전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분명 엠엠에이에서 사용하기 좋은 카포에라 기술들도 있지만 기본적인 카포에라 자체로만 봤을 땐 엠엠에이에 썩 적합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미디어에 비춰지는 카포에라는 춤적인 요소를 강조한 화려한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또 그게 카포에라의 가장 큰 매력이자 특장점이니까요. 그런데 그런 걸 보고 실전성을 얘기를 한다? 그건 춤을 보고 싸움의 실전성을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전혀 성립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저는 심지어 마샬아츠 트리킹을 보고 실전성이 없다고 비판하는 것도 본 적이 있는데, 트리킹은 여러 무술들의 동작들로 화려한 퍼포먼스를 구현을 하는 건데 이걸 보고 실전성이 없다라고 하는 건 너무 바보 같은 거죠. 그러니까 전혀 아무것도 모르고 생각도 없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뇌에서 필터링 거치지 않고 그냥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격투기와 무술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격투기는 싸움의 기술을 익히기 위한 목적의 장르이지만 무술은 싸움의 기술을 익히는 목적 플러스 몸과 힘을 이용하는 원리를 익히는 목적, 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 무술을 한문으로 쓰면 호반무, 굳셀무를 써서 무술인데 저는 힘쓸 무의 무술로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 너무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한 것 같네요. 제 얘기에 동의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생각이 같을 수는 없으니까요. 혹시 어떤 부분에 동의하지 않으시는지 또는 동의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여러 가지로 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여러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